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심어줘야 되느냐? 꿈과 비전을 심어줘야 돼요. 한번 이 번을 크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사람은요, 꿈이 없으면 망합니다. 방황합니다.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믿으시면 아멘. 여기 청년들 잘 들으세요. 꿈이 없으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사랑해요? 아니에요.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가슴을 펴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꿈은 꾸는 자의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요셉이 어떻게 그렇게 복을 받았습니까? 요셉이 그렇게 팔려가도, 그렇게 죽을 뻔한 위기를 당해도, 억울하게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갈 때도 요셉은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믿었기 때문에 꿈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요셉의 꿈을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꿈은 꾸는 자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세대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한 세대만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generation to generation. 그러니까 나에게 축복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축복이 다음 세대의 손자, 손녀들 계속해서 이 믿음의 복이, 축복이 흘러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제일 행복할 때가 언제냐, 감사할 때가 여러분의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볼 때 너무너무 저는 기뻐요. 여러분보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더 믿음의 대장부가 되고 영적 리더가 되는 걸 볼 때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면 반대로 목회하면서 목사로서 어떤 데 제일 가슴이 아프느냐? 우리 부모님들은 신앙생활 아주 잘하셨는데 다음 세대는 신앙을 잃어버릴 때 교회를 떠나버리고 세상에 빠지고 그렇게 해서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방황하고 살아가는 자녀들을 볼 때 저는 목사로서 제일 가슴이 아파요. 오늘 그 내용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십 절 말씀 영상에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사사시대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보세요. 이게 얼마나 비극입니까? 불과 삼십 년도 채 안 돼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이 통곡할 일입니까? 왜 그랬을까? 왜 하나님이 이렇게 가슴 치면서 사사시대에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 뭐냐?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현실에 안주하려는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은 절대로 발전하지 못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광야 사십 년을 헤맸잖아요. 죽도록 고생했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를 앞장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얼마나 고생 많이 했습니까? 가나안 땅 그 모든 부족들과 전쟁을 치르면서 그 땅을 다 한 나라 한 나라 차지하게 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일 세대들은, 가나안 일 세대들은 그들은 신앙을 지키면서 믿음의 땀을 흘리면서 농사를 지었고 이방 문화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았고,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고생 끝에 낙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배가 드디어 가난함을 이기게 됐고 열매를 따먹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다음 세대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부모님의 그 신앙을 잊어버리고 다 이제는 부모님이 해놓은 그 아름다운 열매를 따먹으면서 이방 문화에 다 빠지는 거예요. 우상에게 마음을 다 빼앗기고, 우리가 뭐 해봤자 이제 할 게 뭐 있노? 우리가 나무 밑에서 노래나 부르고 인생을 enjoy 하자. 아, 요러고 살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현실에 안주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이 영적 위기인 겁니다. 여러분, 잘 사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영적인 위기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이유는 이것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앙을 가르치지 못한 부모들의 책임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책임이라고요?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음 세대도 문제지만 더 문제는 뭐냐? 일 세대들이 문제다. 왜? 일 세대들이 고생했으니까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고 너희들은 이제 더 이상 가난하게 살지 마라. 좀 배부르게 넉넉하게 살아라. 물질만 강조한 것입니다. 편안하게 살기를 바란다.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사랑을 전혀 잊어버리고 그들이 막 그 세상에 타락하고 빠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에는 저들이 하나님을 기억했으나 저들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가르쳐주지 아니한 까닭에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누구의 책임이라고요? 오늘 우리 책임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 부모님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우린 자녀들에게 무엇을 먼저 가르치고 무엇을 먼저 관심 있게 얘기합니까? 맨날 좋은 대학 가라. 너희 돈 잘 벌어라. 세상에 성공해라. 늘 입만 여시면 돈, 돈, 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돈, 돈, 돈만 들으니까 돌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인지 아세요? 돈, 돈, 돈 하니까 돌아버리는 거예요. 부모님들의 이 부모님들의 생각, 부모님들의 가치관이 세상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대학, 좋은 자리, 소위 말하는 성공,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것만 가르치고 그것만 우리가 목적으로 삼으니까 이 땅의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가치관이 없이 목적 없이 흔들리며 방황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내일에 하나님의 일꾼인 다음 세대에 관심을 갖지 않고 사람을 키우는 일에 교회가 관심이 없다면 그 교회는 절대로 미래가 보장되지 않아요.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사람을 키우는 곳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에게 제가 이 얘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미국에는 수많은 도시가 있지만 참 시애틀이라는 곳은요, 아름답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항구 도시예요. 그래서 이런 영화가 있잖아요. 시애틀의 아시면서 말 안 하는 거죠. 그 정도로 시애틀에 잠 못 이루는 밤에란 영화가 있을 정도로 시애틀은 아름다워요. 그런데 시애틀이 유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시애틀에는 자랑거리가 세 가지 있습니다. view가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시애틀이 자부심을 갖는 이유가 있어요. 왜? 시애틀에서 유명한 사람을 길렀어요. 이 세 사람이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지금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 사람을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할게요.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 바로 빌 게이츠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소개하는 이 세 사람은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대학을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대학 졸업장이 없는 사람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이 빌 게이츠도 하버드 대학에 들어갔습니다만 중도 포기했습니다. 졸업장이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젊은 날에 아이디어를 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사를 그는 창업을 하고 자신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사를 운영해 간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개인 재산, 개인 재산만 일천억 불입니다. 아무도 안 놀라시네. 억 불이라니까, 억 불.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어떻게 되냐? 백삼십조 원이에요. 아, 이러면 좀 감이 오네. 세계 일 위 아닙니까? 세계 일 위 부자예요. 그런데 돈만 많은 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도네이션을 많이 하는 사람. 기부를 많이 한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어려운 사람을 많이. 아프리카에 있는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도 수천만 달러를 매년 봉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 미스터 보잉입니다. 여러분, 보잉 하면 어디서 많이 듣잖아요? 예. 우리나라의 모든 비행기들이 이 보잉 칠사칠, 칠칠칠. 시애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릴 때부터 여러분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자랐어요. 그래서 비행기를 만들었고 오늘 시애틀에 가면 세계적인 보잉 회사가 시애틀에 있어요. 큰 부자가 됐어요. 세 번째 사람은 미스터 맥콜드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쓰는 핸드폰의 창업자예요. 핸드폰을 세계 최초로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맥콜드래요. 시애틀 사람이에요. 대단하죠. 제가 세 사람 얘기했습니다. 빌 게이츠, 보잉, 맥콜드. 이 사람이 세계의 모든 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이 대학도 나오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학벌도 대단하지 않은데 오늘 세계의 인물이 됐느냐? 한 교회의 선데이 스쿨의 선생님 때문에. 그들은 한 교회 출신이.
릭 우드라고 하는 한 선생님 밑에서 매주 주일날 성경을 가르쳐 받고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그들은 꿈과 비전을 갖게 됐어요. 여러분, 교회 학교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세계적인 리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학교에서 자라나는 젊은 세대, 다음 세대들이 정말로 좋은 영적인 선생님들을 만나서 저들의 꿈과 비전으로 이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좀 아멘 좀 하이소. 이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포항이 잘 되고 세계 인물들이 우리 교회에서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희망은 다음 세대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사람을 잘 키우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가지 영적인 원칙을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뭐냐? 우리는 먼저 회개하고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계승하도록 전력을 다해서 가르쳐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다음 세대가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우리 일 세대가 부모님들이 회개해야 돼요. 돈이 중요한 것 가르치고 세상의 자리를 먼저 가르치고 물질의 가르치, 그 가치관을 먼저 가르쳤던 우리가 회개해야 돼요. 무엇이 중요합니까? 학벌이 아닙니다. 자리가 아닙니다. 그들이 믿음을 떠나지 않고 믿음을 계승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에게 가치를 두고 영적 능력을 가르칠 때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저는 오늘 축복합니다. 여러분보다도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믿음이 든든히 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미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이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거장들로 우리 자녀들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심어줘야 되느냐? 꿈과 비전을 심어줘야 돼요. 한번 이 번을 크게 한번 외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사람은요, 꿈이 없으면 망합니다. 방황합니다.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믿으시면 아멘. 여기 청년들 잘 들으세요. 꿈이 없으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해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사랑해요? 아니에요.
그러나 꿈이 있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가슴을 펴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꿈은 꾸는 자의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요셉이 어떻게 그렇게 복을 받았습니까? 요셉이 그렇게 팔려가도, 그렇게 죽을 뻔한 위기를 당해도, 억울하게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갈 때도 요셉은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믿었기 때문에 꿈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요셉의 꿈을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꿈은 꾸는 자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타임지를 보니까 이십 세기 위대한 인물 두 사람이 딱 타임지에 나왔어요. 이십 세기를 이끌어온 위대한 두 지도자. 그게 누구냐? 아인슈타인과 토마스 에디슨이에요. 이십 세기의 두 거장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두 거장의 공통점이 뭐냐? 어릴 때 전능아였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충격을 받았어요. 아이들이요, 학교에 가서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laughs> 아이들 부모에게 좀 데리고 가라고. 도대체 같이를 못하니까. 그러나 놀라운 것은 부모들이 그 에디슨과 아인슈타인을 보면서 아이고, 니 때문에 못 살겠다. 니는 도대체 왜 그러냐? 그런 말 한마디 안 했다. 참, 부모님들이 대단해요. 우리 부모들이여 은혜 받을지어다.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한마디도 너 도대체 왜 그러냐? 누구를 닮아서 그래? 그런 말 하지 않아. 늘 에디슨에게 너 잘할 수 있어. You can do it. 네가 꿈을 꾸면 언제든지 꿈을 이룰 거야. 언제든지 칭찬하고 격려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들이 세계적인 위대한 발명왕이 되고 상대성의 원리를 발견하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절대 잔소리하지 마이소. 좀 아멘 하소. 잔소리하지 말아요. 정말로 아이들 축복하는 거요. 격려하는 거요. 왜 그래요? 왜 그래 도대체? 아이들이요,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냐? 우리 부모님들 잘 좀 들어봐요. 야, 네 이리 와봐라. 그래 가면요, 네 누구 집 아들이고 이래 묻는 거라요. 그걸 왜 필요합니까? 그게? 그거 제발 좀 스트레스 준다고 하지 말라. 합다, 합디다. 그냥 애들 못 만나면요, 계단에서 만나든지 어디서 만나든지 좀 사랑을 좀 전하고, 야, 니 진짜 멋있다. 오늘 예배 잘 드리래. 저는 오늘 갈 때마다 화이팅 화이팅 하니까 목사님 화이팅!
<laughs> 어? 저한테 막 하트를 이렇게 보내요. <laughs> 나는 이거 할 줄도 몰라요. 여러분, 사랑하면 아이들이 칭찬하면 고래도 춤추고 격려하면 아이들이 가슴을 펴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꿈과 비전을 주기를 바래요. 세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아이들을 키워야 되나? 시작. 부모님들, 말로 아이들 가르치지 마세요. 애들 다 안 믿어요. 효도해라 그러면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부모님께 하는 걸 보고 아이들은 그대로 합니다. 보세요. 부부간의 대화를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부인들이 엄마가 아빠에게 하는 말들을 보고 나중에 자기 아내에게 그대로 하는 겁니다. 아빠가 아내에게 엄마에게 어떻게 대하는가 보고 자기 아내에게 그대로 하는 거예요. 애들은 그대로 따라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정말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삶의 본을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올인하신 게 뭡니까? 예수님 딱 한 가지예요. 뭡니까? 사람 키우는 것이었어요. 제자 열둘 선택해서 그 제자에게 올인하셨습니다. 그러면 열둘 제자들이 학벌을 한번 조사해 보세요. 거기 서울대학 출신이 어디 있어요? 그 대학 나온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정말 그들은 볼 것 없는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이들을 세계를 이끌어가는 교회를 세우고 세계를 뒤집는 오늘의 제자로 만들었느냐? 예수님은 본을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세요. 여러분, 원래 제자들이 선생님의 발을 씻겨야 돼요. 팔레스타인은 먼지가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날에도 너희들 왜 내 발을 안 씻겨니? 너희들이 그래도 내 제자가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먼저 허리를 낮추시고 수건을 허리에 둘러시고 대야를 가져오셔서 손수 그 더러운 발을 예수님은 사랑으로 씻으셨어요. 제자들이 여기에 충격받고 도전받고 그들이 나중에 훗날 믿음을 가졌을 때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순교하지 않습니까? 교회를 세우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기억해야 될 것은 자녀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슈바이처 박사가 이런 말했어요. 첫째도 본을 보이는 것, 둘째도 본을 보이는 것, 셋째도 본을 보이는 것이다. 사람은 자기가 말하는 것보다도 말하지 않는 것으로 더 많이 가르친대요.
말하지 마세요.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고 마칠게요. 시작. 여러분, 사람을 키우는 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시간과 물질이 있어야 돼요. 우리 사람을 키우는 데는 경제적인 논리로 키우면 안 됩니다. 투자해야 돼요. 멀리 내다보고 투자해야 돼요. 저는 오늘도 여러 교육부 시설을 다니면서 마음이 참 아팠어요. 대단히 죄송한 말이지만 우리 교회는 참 제일 좋은 교회지만 그러나 교육부는 아직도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본당은 좋은 시스템 돼 있고 너무나 이렇게 냉난방 시설도 잘 돼 있고 음향도 잘 돼 있고 다 예배 드리기 너무 좋은데 여러분 교육부 구석구석 가보세요. 정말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아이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교회인지 한번 냉철하게 객관적으로 한번 보셔야 돼요. 부족합니다. 부족해요. 담임 목사로서 참 마음이 아파요. 그래서 금년의 새해는 교회를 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아낌없이 투자하고 저들이 정말 오고 싶은 교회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금년에 꿈이 많습니다. 정말로 다음 세대를 아낌없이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시설도 잘 투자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교회 부흥하는 교회 가보세요. 본당부터 안 지어요. 우리나라는 꼭 본당부터 지을게요. 아니에요. 미국 교회들 부흥하는 교회는 전부 다 교육관 먼저 지어요. 오, 부모들은 아주 별 볼일 없는 불편한 의자에 앉아서 예배드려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아이들을 데려다 주다가 안 믿는 부모들이 너무 아이들이 교회를 좋아하니까 교회 오다가 주차장까지 오다가 본당에 어느 날 들어오고 등록해가지고 아이들로 시작한 열두 명이 십만 명 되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하나님 복을 주셔요. 믿으시면 아멘. 다음 세대를 기다리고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을 읽고 마칠게요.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이게 사람 키우는 자세. 여러분, 일 년을 준비하는 사람은 씨를 뿌리고 십 년을 준비하는 사람은 나무를 키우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백 년을 준비하는 사람은 사람을 키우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 백 년을 내다보는 사람 뭘 키우라고요? 사람을 키우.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It takes a village to raise a child. It will take church to raise a leader. 한 리더를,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는 한 마을이 필요하고, 한 리더를 키우기 위해서는 한 교회가 필요하다. 저는 우리 다음 세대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키워서 이 민족과 세계 위대한 인물로 만들고 싶은 것이 저에게 주신 소명이고 꿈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의 꿈을 이루어주시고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 사람을 잘 키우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